어느 마을 노참봉이란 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색과 무력을 밝히는 자였죠. 그는 무려 다섯 명의 첩을 거느리는 온 마을에서 손가락질을 받는 자였습니다. 또한 어찌나 돈에 대해 인색한지 그의 뒤에서 혀를 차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키는 작은 편이었지만 체격이 좋았고 허벅지 또한 굵어 그 나이에 사내로서는 나무랄 데가 없었지요. 또한 몸에 좋은 약이며 물이며 음식을 가리지 않고 먹어대니 그의 힘은 넘쳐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여 그를 접한 여인들이 숨 넘어간다는 소리가 나돌 정도였습니다. 오직하면 코가 크면 물건도 크다는 말이 노참봉을 두고 한 말이라는 말까지 나돌았으니까요.
어르신, 나흘만 더 시간을 주시면 안 됩니까?
문지방에 거시기 찡기는 소리하지 말고 얼른 가져와.
제가 아무리 발품 팔아도 도저히 돈이 융통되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죠.
어림없는 소리하지 말고. 혹시나 그거면 모를까?
뭐 말입니까?
거 자네 부인이 좀 참하긴 하던데. 오늘 밤 내 방으로 좀 불러보겠나?
네?
노참봉은 이렇듯 여인을 밝히고 돈에는 철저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자기와 거사를 치른 여인은 절대로 다른 사내의 품에 안기지 않는다고 철저히 믿었습니다. 그는 돈 모으는데도 재주가 좋았습니다. 어중간한 돈놀이꾼들은 저작거리에서 돈을 빌리려는 사람들을 맞이하지만 그는 집안에서 누워 있어도 큰 손들이 알아서 찾아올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큰 돈을 빌려주며 돈놀이를 하면서도 한 번도 돈 떼이는 일이 없었습니다. 어중간한 사람에게는 돈을 빌려주지 않고 신용이 좋은 사람들만 상대했을 뿐더러 큰 돈을 빌려주는 일도 한나절에 뚝딱 끝내지 않았습니다. 빌리려는 자들은 이러쿵저러쿵 온갖 허세와 허풍을 떨며 부풀려 말했지만 노 참봉 또한 그들을 요리조리 살펴보고 샅샅이 훑어보고 뒷조사까지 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신중하게 일을 보는 뒷배에는 그가 믿고 맡기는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 사람은 각각 다른 장기를 지녔는데 한 사람은 남의 뒤를 잘 캐는 개코 같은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관상을 잘 본다는 관상쟁이, 마지막은 계산을 잘하는 융통성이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사람은 바로 자신의 첫 번째 첩 금난이었습니다. 금난이는 나이가 서른 중반이 넘었고 어느덧 눈가에 주름이 가득해지고 탱탱했던 몸선도 흐물해지자 노참봉은 그녀를 점점 찾지 않았습니다. 이러다 언젠간 집에서 찬밥 신세로 쫓겨날 것 같은 금난이는 노참봉에게 부탁을 하게 됩니다.
나리. 저 부탁이 있소이다.
뭔가?
앞으로 뭐해 먹고 살까 궁리를 해보았소. 나에게 객주집 하나만 차려주시오.
한두 푼도 아니고 내가 손해보는 장사를 왜 해야지?
그러다 노참봉의 머리를 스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신용으로 거금을 빌리려는 사람을 금난의 객주집에 투숙시키고 그녀와 합방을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노참봉은 거느리던 새 사내보다 더 믿는 것은 새벽에 아랫도리가 시원치 않는 사내에게는 한 푼도 돈을 빌려주지 않는다 라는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노참봉은 금난이에게 객주집을 차려주고 공생관계가 성립했습니다. 노참봉은 금난이에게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얻고 금난은 외로웠던 자신을 멀리했던 사내의 허락으로 합방을 인정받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었습니다. 어느 날 작년에 그를 찾았던 박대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말만 번지르게 하는 잡상과는 달랐습니다. 말과 행동에도 어느 것 하나 가볍지 않았지요.
뭐라고 했소? 십만 냥?
그렇소이다.
그 말을 들은 그는 놀랐습니다. 물론 작년에 만냥을 빌려가 인삼을 대량으로 사서 가져와 두 달 반 만에 세 곱절로 넘겨 큰 이문을 남겼고 삼천냥을 더 얹어 만삼천냥을 제 날짜에 갚았었지요. 아무리 그래도 십만 냥이라니. 노참봉은 쉽게 결정 내리지 못했습니다. 박대인은 이번에는 새우젓을 매점매석하겠다고 했습니다. 그의 새 하인은 모두 빌려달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확인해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박대인을 노참봉 자신의 첫째 첩 금난이의 객주집에 묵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금난이를 만나 노참봉은 그녀에게 묻습니다.
그래. 어땠는가?
아이고, 그 나이도 있는 사람이 글쎄. 그냥 제가 몇 번을 기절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한테는 참복나리가 최고였는데 그 사내는 참복나리 머리 꼭대기에 있습디다.
뭐라고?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이리 와봐. 오늘 내가 매운맛을 보여주지.
질투심인지 자존심이 상했는지 그는 오랜만에 첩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렇게 노참봉은 박대인을 믿었고 또한 사내로서 질투했으며 한편으로 그를 존경했습니다. 노참봉은 수중에 있던 육만 냥에 저자 조물애기 돈놀이꾼들에게서 사만 냥을 꾸어서 박대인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도 구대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어, 이게 무슨 일일꼬? 이럴 양반이 아닌데. 이거 참 큰일이네.
그런데 그의 첩 금난이도 짐을 싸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노참봉은 그때야 알았습니다. 두 사람이 눈이 맞아 짜고 친 계획에 넘어갔다는 걸 말입니다.
그년이 거짓말을 한 거야. 그 볼품도 없는 놈이 뭐 여러 번 기절을 시켜? 새벽에 아랫도리가 하늘을 찌르는 사내는 절대 남의 돈을 떼먹고 도망가지 않는단 말이다.
어느 마을에 잘생긴 총각 춘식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훤칠한 키에 기생 오라비같이 생긴 그는 마을 여인들의 입에 수시로 오르락거리는 사내였는데 그런 그가 지나가면 마을 여인들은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춘식이 지나가네. 어쩜 저리 고울까.
그러게나 말이야. 우리 집 배불뚝이랑은 아주 하늘과 땅 차이네. 보기만 해도 좋네, 좋아.
근데 그거 알아? 춘식이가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래.
그럼?
아주 그 아랫도리도 실하다는데.
정말? 자네가 그걸 어찌 아는가?
저번에 원주댁이 빨리를 하러 가는데 춘식이가 멱을 감고 있었다네. 근데 아주 그냥 절구 방망이가.
아이고야. 얼굴도 잘생겼지, 키도 크지, 코도 크지. 아주 다 크네, 다 커. 언년인지 몰라도 춘식이한테 깔리는 계집은 부럽네, 부러워.
내가 한번 찔러볼까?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 여편네야.
춘식은 마을 여인들에게 그의 짝꿍마저 선망의 대상이 될 정도로 멋진 사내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달래는 내심 기뻤습니다. 그 모두가 부러워하는 여인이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달래와 춘식은 고을 잔치에서 눈이 맞았고 그렇게 둘은 사랑에 키워갔습니다. 춘식은 늦은 밤 달래와 몰래방아에서 만났고 둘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했지요. 그런 춘식에게도 단점이 있었는데 바로 똥꼬 찢어지게 가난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남의 집 품팔이나 하며 겨우 입에 풀칠하며 살았지요. 하늘은 공평하다 했던가요? 하지만 그 말이 무색할 만큼 춘식이는 먹고 살기 퍽퍽했습니다. 허나 달래는 마을에서 알아주는 부잣집 딸이었습니다. 무남동녀 외동딸로 귀하게 자랐는데 마음씨 또한 고왔지요. 어느 날 춘식이 나무를 하러 산에 올랐고 달래도 춘식을 따라 산에 올랐습니다. 달래가 싸온 음식과 약주를 마시며 춘식과 달래는 흥껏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요.
아, 술도 취하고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다. 이리 와봐.
아잉, 왜 그래요? 누가 보면 어쩌려고.
누가 보면 어때? 내 여자 마음대로 한다는데.
몰라, 부끄러워.
춘식은 세상 무서울 것 없없는 상태였지요. 달래의 치마를 이불 삼아 풀밭에 깔았고 달래는 그 위로 누워 춘식을 바라보았습니다.
춘식 씨 사랑해요.
나도 사랑하네.
그렇게 둘의 사랑을 날이 갈수록 깊어만 갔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영원한 비밀이 있겠습니까? 이 사실이 달래의 아비 응삼의 귀에 들어간 것이지요.
주인어른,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어, 품삯 더 올려달라는 말 할 거면 썩 꺼져라. 오늘 기분이 안 좋으니 어디 하나 맞으면 부러진다.
아, 그게 아니고 애기씨 이야기인데.
내 딸아이 말이냐?
네, 쇳내가 들었는데 말입니다. 애기씨가 글쎄 춘식이 놈하고 정을 통했다고 소문이 파다합니다요.
뭐라고? 내 거짓이면 오늘 가만 안 둔다?
제가 어찌 그런 거짓말을 하겠습니까요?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 모습을 보았다는 사람들이 여럿입니다.
이 싸가지 없는 자식이. 어디 이 거지 깽깽이 같은 날파리 같은 게 우리 딸한테 들러붙어? 내 이 자식을 가만두지 않겠어.
그렇게 화가 날 대로 난 응삼은 사람을 시켜 달래를 따라붙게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 춘식과 달래는 늦은 밤 몰래방아에서 만남을 갖는데
조금 늦었네.
미안해요. 아버지가 잠을 늦게 드시는 바람에.
보고 싶었네.
나도 보고 싶었어요.
이리 와. 우리 날 새도록 놀아볼까?
좋아요.
한편 달래를 따라온 응삼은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나 있었고 오늘 춘식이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어디 천하고 천한 게 우리 귀한 딸을.
그리고 몰래방아 안으로 들어간 응삼은 어두컴컴한 곳에서 사람의 형체만 보이는데
이 싸가지 없는 자식아. 내 오늘 내 놈을 가만두지 않겠다.
그렇게 응삼은 들고 간 방망이를 휘두르는데 맞으라는 춘삼이가 맞지 않고 그가 아끼는 딸 달래가 방망이에 맞고 맙니다. 응삼의 무자비한 방망이질에 달래는 절뚝이가 되고 맙니다.
미안하구나, 얘야.
저는 이제 어떡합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조금만 기다려보거라. 내가 얼마를 써서든 간에 내 혼처를 알아볼 테니.
싫습니다. 누가 내 다리를 보고 오겠어요?
응삼은 딸의 혼인을 서두르다 달래가 입덧을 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게 응삼은 내키지 않는 발걸음으로 춘식을 찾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르신. 다시는 아씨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제가 다른 마을로 꺼질까요?
내 아이와 혼인을 하게.
네?
갑작스러운 응삼의 말에 춘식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한 매질을 당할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혼례를 올리란 말에 춘식은 당황했지요. 그리고 이제 고생길 끝이고 꽃길이란 생각에 신이 났습니다. 부잣집 사위로 들어가게 됐으니 먹고 살 걱정 없어질 거라 생각했지요. 하지만 춘식의 생각은 빗나갔습니다. 응삼은 허름한 집 하나를 둘에게 내어주고 밭 몇 마지기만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집 허드렛일까지 시키며 머슴같이 부려먹었지요. 춘식은 힘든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응삼의 집 머슴일이며 자신의 농사일이며 몸이 남이 나질 않았지요. 또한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춘식이 잘 지냈는가? 자네 요즘 얼굴이 안 좋아? 새 신랑이 왜 그렇게 죽상이야?
아, 요즘 잠을 통 못 자서 그렇소.
잠을 왜 못 자? 아이고, 마누라가 아주 밤마다 잡아먹나 보네. 부부금실이 좋구만 좋아.
그럴 생각도 안 나고 기운도 없소.
춘식이 마을 여인들과 말을 섞는 날엔 질투심 많은 달래는 그를 들들 볶았습니다.
아까 그 옆에 내랑 뭐 했어?
뭐하긴 뭐해. 오랜만에 인사 나눴지.
솔직히 말해.
둘이 무슨 관계요?
허참 이 여자가 왜 그래?
그러던 어느 날 응삼은 건너 마을의 상가집에 다녀올 일이 생겨 응삼 내외와 달래는 상가에서 잠을 자고 춘식은 집으로 돌아와 집에서 잠을 청하게 됩니다. 그리곤 다시 상가로 향하게 사흘째 되는 날,
상가에서 며칠 지내니 몸이 고달퍼 이리 왔네. 우리가 오늘 자네 방에서 자야겠네.
그렇게 하시지요.
춘삼은 아궁이에 장작을 많이 피우고 곡간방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비명소리를 듣고 춘삼이 방으로 달려가자 달래가 멍한 표정으로 방망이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달래는 상가에서 그 시간을 참지 못해 밤중에 집에 왔고 안방에서 춘식이 다른 여자와 뒹구는 줄 알고 오해하고 방망이질을 했는데 그 두 사람은 자신의 아비와 어미였던 것입니다. 후로 달래의 어미는 세상을 뜨게 됐고 아비 응삼이도 다리가 부러져 절름발이가 됐다고 합니다.